잘했어요. 시작. 시작. 와, 집중력이 대단한데? 오른쪽도 해볼까요? 번개 같아요. 그렇게 생각이 좀 가끔 멈칫하는 것들은 엄마 이거 말로 물어봐 주세요. 그래서 엄마 4 더하기 3, 8 더하기 3 하면 7, 11 이렇게 하는 연습을 조금씩 더 하면 완전 박사가 돼요. 자, 준비됐나요?
네.
시작. 아유, 잘하네. 시작. 그런 걸 조심해야 돼. 이제 20도 나오는구나. 또. 그렇지. 벌써 찾았어?
네.